다경이
하긴 그쪽이랑 더 얽히지 않으려면 그 편이 나을지도 모르지.
정말 괜찮은 건지 어떤 건지 당신이 자주 좀 들여다봐. 많은 경우.
어버이날 선물입니다.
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
띵동. 먹는 거 아니에요. <laughs>
뭐야?
이거 진짜 돈인가요? 가짜 돈인가요?
진짜 돈이죠.
아, 진짜 돈이야?
이거 뭐야?
어, 또, 또 꺼내봐.
그럼 아빠 못 쓰는, 아빠 못 쓰는 거 아니야?
<laughs> 반띵 나눠서 써.
쓸 수 있는 거지.
오케이.
근데 니네 돈도 없을 텐데 이거 돈으로
야, 이거 어떻게 열어야 되냐?
못 쓰는 거.
그거?
아, 여기 뭐 걸려 있는 게 있어.
아, 그러니까 안 떨어지는구나.
그냥 그 위에 그거 토퍼를 잡고 살짝 올려. 감사합니다를 잡고 살짝 당겨. 어, 어.
오케이.
감사합니다. 파란 거는 아줌마 쓰세요.
아니요, 파란 거보다 이 색깔 좋아요.
아, 이건, 이건 오래돼가지고 색을 변했어. 오래돼서. 오래돼서 새,
이거 진짜 돈이야?
어.
네. 새 걸로 써, 새 걸로.
<gasps>